이상한 새끼가 너무 들어가지고.
자, 발전 예제입니다. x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서 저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근데 요건 조금 앞에 거랑 내용이 다릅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어떠한 부등식이 요렇게 있는데 이게 요 범위에서만 성립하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제가 x축 상에 요렇게 생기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얘가 어 여기가 그림 다시 밑에 거 내려가도 되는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고 이고 요렇게만 되면 된다고. 오케이? 저 마이너스 이와 이 범위 사이에서만 얘네가 어, x축 위로 올라가기만 하긴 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 지금 꼭지점 축의 위치가 사실 좀 중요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저 이거를 축의 위치를 한번 찾아볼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앞에 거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구. 저것도 되죠?
요렇게 되고, 이게 그래프가 얘는
쌤 저것도 되잖아요.
뭐 굳이 뭐 만들 필요는 없어서
아,
본능인가?
아니 너무 딱 떨어지길래 저런 편안한 숫자는 없어서.
얘가 x, 얘 지금 밑에 있는 게 x축은 아니야.
네.
얘가 지금 삼이야. 오케이. 근데 x 값의 범위가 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니까 얘네 둘이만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거지.
이
얘가 요까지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거든. 여기서 요 사이만. 저기 있는 이만 x축 위로 올라가고 삼은 사실 밑으로 내려가도 아무 상관이 없다 이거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있는 f의 이가 영보다, 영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된다고. 그래서 그래프가 여기 x축이 이게 아니라 음,
이에 맞춰서
요렇게 되어도 상관이 없다고. 확대. 아주 디테일하게 확대. 삼은 내려가도 아무 상관이 없다 이 소리입니다. 저기에 있는 무슨 소리냐면 쉽게 정리하자면 요 범위에 있을 때 얘의 최소값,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걸로 만들어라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요쪽에서 f의 이를 대입해보면 이 대입하면 일이네. 그지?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육 에이 이 대입하면 일 맞지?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네. 맞죠? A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네. 영보다 작거나 같다면 이와 사, 요 사이겠네.
맞지? 그럼 그 요 범위가 답일 테니까 a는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보다는 작거나 같다. 요렇게 풀면 되겠지. 밑에 있는 거 십 번하고 십이 번 두 개만 한번 풀어봅시다.
어렵네요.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X가.
음.